안녕하세요. 다육앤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다육 더하기에서 예쁘게 굳혀지고 예쁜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TM은 5만원 이상 선물로 나가고 있고요. 이렇게 달달 달궈져서 너무 예쁜 아이고요. 다육 더하기는 3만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고요. 개화역을 이용하실 분들은 개화역 2번 출구로 나오셔서 개화 화훼단지로 쭉 걸어오시면 A동 지나서 B동으로 들어오시면 다육 더하기를 바로 만나볼 수가 있고요.
마룬힐은 정말 핑크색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야 그때 최고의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마룬힐이 가격 8,000원 해요. 이 정도에서만 해도 물이 조금 덜 든 아이죠. 이 정도 가격도 착하죠. 가격 8,000원. 이 정도 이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답니다. 예쁘죠? 이 아이들 이렇게 예뻐요. 마룬힐은 꾸준히 나오는 아이들이라 많이들 키우고 계실 것 같아요. 이렇게 핑크색으로 예쁘게 물드는 아이들이거든요. 이 로제트 예쁜 것 좀 보세요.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거 로제트 너무 예쁘죠? 이 아이는 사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고요. 이렇게 더 군생도 있어요. 육두 이렇게. 어우, 예쁘죠? 마룬힐은 이렇게 물들었을 때가 최고 예쁘더라고요. 너무 예쁘죠? 이런 아이들도 있는데 이렇게 물들어가고 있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많이 있어서 쭉 이렇게 있어서 물이 살짝 더 덜 든 아이도 있고요. 조금 많이 든 아이들도 있어요. 여기서 랜덤으로 가겠지요. 분홍 립스틱 앞전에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 아이들도 신품종으로 나오면서 살짝 몸값이 있게 나왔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큰 얼굴이 나오면서 가격 10,000원에 착하게 나와 있거든요. 기본 사각 풀분보다 로제트는 크네요. 이렇게 뒤쪽으로는 살짝 백분이 씻겼죠. 이렇게 예쁜 아이들, 로제트도 크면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3개밖에는 안 남아져 있고요. 비온세 금이에요. 비온세 금 가격은 20,000원 하네요. 이렇게 돌기가 나와져 있는 아이들이죠. 이 아이들 이렇게 돌기도 나와져 있고요. 어느 정도 이 아이들도 방근을 해서 키워야 이런 로제트, 예쁜 로제트를 하더라고요. 제가 너무 강한 햇빛에 놨더니 쪼그라들어 가지고 그 대신 물은 엄청나게 빨갛게 들었어요. 근데 얼굴이 커지지를 않아요. 쪼그라붙어요. <laughs> 쪼그라들다 못해서 쪼그라 붙더라고요. 이렇게 로제트를, 예쁜 로제트를 만들려면 살짝 반근을 해서 키워야 이런 예쁜 로제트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예 이렇게 예쁘게 생긴 로제트를 데려다가 키워야 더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제가 항상 다육이를 사다 보면은 예쁜 아이들을 데려다가 또 예쁘게 키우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돌기는 이런 식으로도 다 틀리게 들어가져 있는데 로제트 자체는 정말 예쁘게 생겼네요. 가격도 착하게 2만원 하고요. 수연금인데요. 수연금도 이렇게 예쁜 아이들 가격 12,000원에 착하게 들어와져 있죠. 두수는 아무래도 3두 이상부터 해서 5두까지 있고 조금씩은 다 달라요. 5두, 뭐 4두, 5두, 6두 이렇게 조금씩은 다 다르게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수연금 가격 12,000원에 있고요. 집시금도 가격은 12,000원 하는데요. 이 아이들도 두수는 조금씩은 달라요. 얼굴이 이렇게 큰 아이가 있으면 이렇게 3두가 있고요. 5두도 있고요. 이렇게 다 비슷비슷하게 또 5두도 있고요. 6두도 있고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가격은 12,000원에 있네요. 핑크 베라도 가격이 10,000원 하는데요. 이 아이들도 이렇게 로제트가 큰 아이들은 있고 작은 아이들도 이렇게 있어요. 두수는 조금씩은 달라요. 포트마다 이런 수형도 조금씩은 다르고요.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 조금만 더 굳혀지면은 색감 정말 예쁘게 나오겠어요. 이 아이들도 이렇게 있어요. 묵은둥인데 조금은 수형이 목말라 하네요. 조금은 수형이 조금 틀린 아이들도 있고요. 이 아이들도 이렇게 빨갛게 더 피멍으로 이렇게 물드는 아이들도 있는데 지금은 이제 군데군데 물이 들어가는 상태라서 조금은 완전히 다 들어가야 예쁜데 지금은 살짝 이렇게 군데군데 이렇게 들어가져 있네요. 부케도 가격은 2만원 하는데요. 두수는 이 정도 많이 있고요. 빨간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나타나고 있답니다. 예쁘죠? 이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이 정도도 남아져 있어요. 그래서 두수도 이렇게 많은 아이들 부케 가격 2만원에 되어져 있고요. 올리비아 금인데요. 가격은 2만원 이랍니다. 올리비아 금 소개해드렸죠. 이 아이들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져 있네요. 많이 남아있지는 않아요. 이 아이들 많이 입고가 되었던 아이들인데 가격이 2만원, 착하게 2만원에 되어져 있고요. 금은 이런 식으로 다 들어가져 있는 아이들, 이렇게 두수가 아주 많지요. 이 아이들도 조금씩은 다 달라요. 수형이 이렇게 조금씩 다르는데 금들은 다 들어가져 있는 아이들이고 두수는 이 정도 되는 아이들 2만원에 이 정도 남아져 있고요. 섭세실리 금인데요. 가격은 12,000원 하거든요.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 오두로도 되어져 있고요. 조금씩은 다 달라요.
그래서 더 이쁜 아이들이 먼저 가겠죠. 올금도 저 안에 숨어져 있네요. 이 아이는 반절씩도 나와져 있고요. 섭새 실리금. 묵은둥이로 키우면 이보다 훨씬 더 입장수가 많아지면서 훨씬 더 멋있는 색 로제트가 만들어지더라고요. 입장수도 많으면서 로제트가 참 예쁘게 돼요. 이 아이는 금이 아니라 생얼도 있네요. 이 아이 이렇게 금이 아주 예쁘게 들어가져 있답니다. 이두로 되어져 있고요. 이 전체적으로 보면 많이 섞여져 있어요. 12,000원에 있고요. 글램핑크 가격 40,000원. 이렇게 그 대품 군생으로 되어져 있거든요. 글램핑크도 정말 다양하게 많이 나와요. 작은 아이들로부터 해가지고. 근데 군생이 많지 않았는데 군생이 이렇게 3두 군생, 4두 군생 해서 가격이 40,000원으로 나와져 있고요. 소렌 가격은 12,000원 하고요. 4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이렇게 있어요. 3두 귀엽죠? 이렇게 작게 되어져 있어요. 적신 군생인 듯 하고요. 노을 군생도 있어요. 이 아이 새로 나와서 5두까지도 있어요. 5두로 되어져 있는 노을 군생 25,000원 하고요. 3두도 있고요. 4두도 있어요. 체리 라인 가격은 7,000원. 제가 항상 소개해 드립니다. 이 아이들 끝라인 쪽으로 너무 예뻐가지고 2두 3두로 되어져 있는데 어우 너무 예쁘죠. 이 아이들 이렇게 작은 콩분에 심어 놓으면 예쁘겠어요. 이 아이들도 있어요. 레드탑도 이렇게 굳혀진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아이들은 가격은 30,000원 하거든요. 이렇게 완전히 굳혀지고 이렇게 목대가 목질화가 되어져 있는 아이들, 굳혀진 아이들, 레드탑은 몸값이 살짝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그 대신 예뻐요. 아우, 딸기송이 같아요. 딸기송이. 가격은 30,000원 하고요. 방울복랑금 이 아이들 소개해드렸죠. 가격은 25,000원 하는데요. 있어요. 이렇게 두수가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2두 3두로도 나오고 있어요. 이 아이들 다 나오죠. 애들도 있어요. 팅커벨 금도 가격은 20,000원이면 이 정도 착한 아이죠. 금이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져 있거든요. 오두도 있고요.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답니다. 원종 복랑금 정말 가격 착해졌죠. 가격 8,000원인데요. 두수는 이렇게 가지가 많이 양쪽으로 다 뻗쳐서 나온 아이들이에요. 가격 8,000원에 나와져 있고요. 마디바도 항상 소개해드리죠. 가격은 25,000원 하고요. 크기는 이 아이들 15cm 이상은 충분히 되는 아이들이죠. 15cm보다 뭐 18cm 이상도 되겠네요. 어우, 너무 멋있죠. 마디바 정도도 또 누구나 다 키우고 계실 건데 또 좋아하시면 또 하나도 더 <laughs> 추가로 구입도 하시고 그러더라고요. 더블금이 20,000원에 이 정도 되어져 있어요. 12cm 풀분 안에 어우 색감 예쁘게 들어져 있고요. 자세히 보면 돌기도 있고요. 금이 입장에 반질반질하게 이렇게 들어가져 있죠.
빛나죠. <laughs> 제이드 스타금처럼 빛나기도 한답니다. 금은 마블금은 이런 식으로 들어가져 있는데 가격 2만원 착하게 되어져 있고요. 레드 핑클인데 레드 핑클도 이렇게 예쁜 철화예요. 가격 착하게 10,000원 하고요. 너무 예쁘죠. 철화인데 조금씩 철화는 엮여져 있는 모습은 이렇게 조금씩은 달라요. 이렇게 조금씩 다르죠. 이렇게 예쁘게 색감이 끝라인 쪽으로 더 예쁘게 발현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들 물들면 정말 예쁜 아이들이고요. 아레나스 대품이라고 해서 이 아이들 가격 2만원에 착한 아이들도 있었는데요. 이렇게 예쁘게 로제트 잡힌 것 좀 보세요. 어우, 골고루 너무 예쁘게 잡혔죠. 오두로 되어져 있어요. 가격 2만원이라고 합니다. 오두래도 이렇게 살짝 다른 오두가 있고요. 이 아이도 이렇게 로제트가 살짝 다른 로제트를 가지고 있고요. 이런 모습이거든요. 너무 예쁘죠. 가격도 착해요. 가격 2만원에 나와져 있고요. 찰스톤도 가격 12,000원에 이렇게 큰 아이들이 되어져 있어요. 바깥으로 튀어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큰 얼굴을 하고 있거든요. 찰스톤 묵은둥이죠. 이 정도 층수가 많으면 묵은둥인데 오, 이 아이 이두로도 되어져 있네요. 찰스톤 가격 정말 착하죠. 12,000원에 되어져 있고요. 퍼플 샴페인이 가격 25,000원 하는데요. 이렇게 큰 아이거든요. 한 20cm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인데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 있네요. 오, 피멍도 있으면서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져 있답니다. 오, 예뻐요. 이렇게 로제트는 아주 큽니다. 이렇게 피멍으로 물도 들어오면서 빨갛게 이렇게 예쁘게 물든 퍼플 샴페인 가격 25,000원 하고요. 연지곤지가 이 아이들 기본 사각 풀분에 있는 아이들이라 꽤 큰 아이들이거든요. 입장수도 보면 이 정도 되는 아이들이에요. 꽤 크죠. 기본 사각 풀분에 있는 아이들이라 크고 아주 통통하고 자구들도 또 나와주고 있네요. 가격 12,000원에 이렇게 착한 가격이고요. 원통철화, 파피스로즈 원통철화가 이 아이가 하나 남았네요. 너무 예쁘게 생겼죠. 아우, 어쩜 이렇게 되었을까요? 화분 약간 목대 있는 화분에 아주 고급스럽게 심어 놓으면 너무 예쁘겠어요. 어우, 색감이 이렇게 빨간색들은 더 빨갛게 발현이 돼서 더 예쁘더라고요. 아우, 예쁘죠? 원통철화 이게 하나 남았어요. 가격은 5만원 하고요. 할로윈도 이 아이 남아져 있어요. 가격은 4만원 하고요. 완전 묵은둥이에요. 여기가 앞인 것 같아요. 제가 항상 뒤에서 찍는 것 같아요.
파르바는 소개를 해드렸던 아이인데, 파르바가 이렇게 보면 치와와 좀 닮지 않았나요? 치와와나 도테랑도 많이 닮았어요. 그런 계열의 아이 같은데 노제트는 아주 커요. 그리고 아주 얌전하게 이쁘게 이게 노제트가 나열이 되어 있어요. 입장이 아주 예쁘게 나열이 되어 있죠. 노제트가 아주 예쁘게 생겼어요. <laughs> 이 아이들 가격은 20,000원 하고요. 바닐라 비스도 이렇게 통통하면서 노제트가 이 정도 되는 아이들이 가격은 7,000원 하거든요. 이렇게 두수는 이렇게 많이 있어요. 이 아이들 조금만 굳혀 놓으면은 <clears throat> 노제트가 이렇게 있으면서 자구들이 이렇게 나와져 있는 모습이 다 보이거든요. 다 이렇게 자구들이 나와져 있어요. 이런 아이들 조금만 굳혀면은 더 훨씬 더 예쁜 모습을 하겠어요. 가격 7,000원, 착한 가격으로 나와져 있고요. 석연화 금도 가격은 10,000원 하거든요. 어우, 예쁘죠? 석연화 금이 이렇게 외두로 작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목대도 있으면서 이 아이들 두수가 이 정도 되는 아이들이에요. 예쁘죠? 가을에 핑크색으로 물들면 너무 예쁘겠어요. 두수는 이렇게 다 많은 아이들이거든요. 금은 이렇게 확실하게 들어가져 있는 모습 보이시죠? 이 아이들도 너무 괜찮죠? 두수도 이렇게 많으면서 예쁘게 잔잔하게, 아무래도 두수가 많으니까 노제트는 살짝 적어요. 이렇게 이 아이는 이렇게 노제트가 적으면은 아무래도 두수는 얼굴은 크죠. 이 아이들 너무 괜찮은 아이들이 가격이 10,000원. 석연화 금이에요. 물들면, 핑크색으로 물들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아이들도 햇빛을 조금 봐줘야 이렇게 예쁜 색감으로 물이 들더라고요. 스노우바니도 가격은 10,000원 하는데 이 아이들도 많이 굳혀진 아이들이고요. 2두나 3두로 되어져 있어요. 스노우바니도 이 정도 되는 아이들이고요. 너우도 이 아이들 정말 인기 많았잖아요. 가격도 착하면서 두수도 많으면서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서 정말 인기 많았던 아이들 가격은 12,000원 하고요. 수연도 있어요. 수연은 가격은 6,000원 하는데요. 2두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 아이들도 있고 조금씩은 달라요. 외목대로 되어져 있으면서 유해가 두수가 이렇게 있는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 가격은 6,000원에 나와져 있고요. 애플 방울복랑 새로 신품종으로 나왔던 아이들인데 이 아이들이 가격 20,000원에 나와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자구들이 아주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 아이들 지금은 살짝 물이 덜 들어서 그러는데 물 들으니까 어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보다 더 진한 보랏빛으로 물이 들지요.
슈가베이비 대품인데요. 가격은 3만원. 이 아이들 항상 3만원에, 대품은 항상 3만원에 있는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대품으로 되어져 있고요. 슈가베이비 작은 아이들은 가격은 8,000원, 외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 8,000원에 나와 있는데 자구들이 다 품어주고 있어요. 그래서 군생으로도 이 아이들이 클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그래서 8,000원에 구입을 하셔서 3만원짜리처럼 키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홍포도도 군생, 대품 군생이죠. 가격은 25,000원 하는데요. 홍포도도 묵은둥이가 될수록 목대가 굵게 올라가져 있는 아이들인데 이렇게 군생으로 나오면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아주 예쁘게 이렇게 나오는 아이들 동시에 똑같이 가격은 다 25,000원 하더라고요. 이렇게 살짝 보니까 목대는 목질화가 되어져 있네요. 그러면 이 아이들도 적심 군생으로 이렇게 많이 만들어냈을까요? 두수를? 이런 모습이거든요. 아우, 이 홍포도는 정말 더 땡글땡글 홍포도네요. 홍포도. 이 홍포도도 색감이 너무 예쁘게 물들었네요. 홍포도 25,000원에 있고요. 홍포도가 가격별로 있어요. <laughs> 가격 이게 한 8,000원. 이 정도의 이제 사이즈가 이 정도 12cm에 있는 아이 8,000원. 이 아이는 빨간 포트, 큰 빨간 포트. 이 아이는 가격은 6,000원 이렇게 하네요. 그렇게 해서 또 예쁜 다육이들 소개를 해드렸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